무려 7천억짜리 다이아몬드를 팔며 범죄 조직의 자금 세탁을 해온 밴더버그 가문. 그들 앞에 나타난 손이 눈보다 빠른 존재.
My name is J. Daniel Atlas. You may remember me as your personal favorite of the Four Horsemen of Magic. Now watch closely as I make the famous heart diamond appear on my palm.
Be my guest.
불가능한 마술.
All right, well, let's see if we can get that case open. Abracadabra.
세계 최고의 보안을 뚫을 리가.
Alakazam. Wait.
설마 이건 아니겠죠?
Open sesame.
전세계 공통 치트키. 허무하게 열리는 다이아몬드 보관함. 말도 안 되는 광경에 모두가 놀라는데
Still safe with me.
0.1초 만에 7천억에서의 빵원?
Relax, Veronica. Now, as your ads like to remind us, diamonds are forever. Whew, it is very good to be back.
마술로 빌런들 참교육하는 호스맨들이 더 강력한 마술 액션으로 돌아왔습니다.
Disappear in 3, 2, 1.
J. Daniel Atlas in the house. Who wants to see a magic trick?
호스맨 대신 활동하는 MZ 마술사를 모아서 새로운 마술 참교육을 준비하는 호스맨 다니엘 아틀라스.
I'll be the judge of that. According to that card, for some reason, I need you.
Why not the other horsemen?
The other horsemen are dead.
Oh my God, what?
No, they're like dead to me. I'm talking about a trick that is bigger and better than anything you have ever seen. It's now or never.
What's the trick?
그건 바로 빛과 어둠을 지닌
The heart diamond. It's the most valuable jewel in history.
드디어 시작된 참교육 마술 퍼레이드.
Still safe with me.
Relax. Diamonds are forever.
Stop him!
잡힐 위기. 어김없이 나타난 오리지널 호스맨.
Jack, what are you doing here?
Saving your ass.
사라지고 나타나고
Henley Reed?
Fanboy later.
빠질 수 없는 마술사.
Hi, guys. Hi. I don't know you.
Let's go!
눈 깜빡하는 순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 영화 나우 유 씨 미 3. 알고 가면 더 재미있는 리뷰 포인트 3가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8 magicians against a worldwide criminal network. I like our chances.
나우 유 씨 미 3 알면 좋은 리뷰 포인트 하나. 마술의 재미는 과정. 2013년 나우 유 씨 미 마술사기단 개봉을 시작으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마술 액션 영화 나우 유 씨 미가 드디어 3탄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영화가 이전작과 다른 가장 큰 차이는 트릭의 뒷면을 과감없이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재밌어요. 앞서 보여드린 다이아몬드 보관함을 여는 장면에서 7천억짜리 다이아몬드가 허망하게 깨지는 마술 역시 마법처럼 벌어지지만 그 뒤에 어떤 트릭이 존재하는지를 맛깔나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치 맛집의 비법을 훔쳐보는 느낌이랄까요?
Open sesame.
열려라 참깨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극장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일까요? 영화에선 이 대사가 자주 반복되는데요. 가까이 볼수록 더 적게 보이죠. 가까이 보면 우리가 놓치게 되는 부분을 이번 영화에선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알면 좋은 리뷰 포인트 둘! 재창조된 공간의 재미. 나우 유 씨 미 3는 헝가리 부다페스트, 벨기에 안트베르펜, 루브르 아부다비까지 장소로 옮겨가면서 다양한 마술을 펼치는데요. 아주 작은 마술부터 상상을 뛰어넘는 큰 규모의 마술까지 목격하게 되죠.
I'm talking about a trick that is bigger and better than anything you have ever seen.
저는 상상도 못했는데 공간의 재창조가 주는 반전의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영화엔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요. 더 많은 걸 본다고 믿을수록 속이기 쉬우니까요. 말 그대로 우리가 보고 믿는 걸 어떻게 공간으로 뒤집는지 꼭 극장에서 즐기시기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게 진짜 좋았거든요.
Gummy's kicked in.
Bring down two generations of criminals with a single sleight of hand.
게다가 영화 중반에 펼쳐지는 방탈출 게임이 주는 보너스 같은 장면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알면 좋은 리뷰 포인트 3. 마술 속에 숨겨진 진짜 트릭. 이번 나우 유 씨 미 3에서 숨긴 가장 멋진 트릭은 제 생각엔 다이아몬드인 것 같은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사실은 다이아몬드는 유리 조각에 불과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의 욕망이 더해지면서 값비싼 물건이 된 거죠. 이에 대해 영화에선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요. 세상은 착각으로 가득합니다. 이 착각을 트릭으로 무너뜨리는 게 이 영화의 별미처럼 느껴졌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다이아몬드의 뒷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메시지까지 영화에서 모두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알면 좋은 세 가지 리뷰 포인트를 살펴봤는데요. 나우 유 씨 미 3는 다양한 장소 그리고 다양한 마술 액션이 펼쳐지기 때문에 더 크고 좋은 사운드가 가득한 극장에서 보시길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공유해드린 포인트들을 더욱 맛깔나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극장에서 마술 같은 영화 나우 유 씨 미 3가 주는 재미를 눈으로 체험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영화친구 김시선이었습니다.